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과 중국이 무력 시위의 강도를 높여가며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군사력을 동원해 남중국해 일대 지배력 강화에 나서자 미국은 이를 무력화시키는 군사작전을 계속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종수 기자입니다.
중국은 무력으로 점거한 남중국해 섬 곳곳에 군사기지를 설치하고 무기를 증강 배치해왔습니다. 지난 18일에는 사상 최초로 남중국해 한 인공섬에서 핵무기 탑재가 가능한 폭격기 이착륙 훈련까지 했습니다.
16K 从南方某机 场起飞，在近空域完成海上目标突袭训练后，赴
중국이 이처럼 군사력을 동원해 남중국해 분쟁 수역 지배력을 강화하려 하자 베트남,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 이웃 국가들과 갈등이 고조됐고, 미국은 구축함 등을 투입해 중국과 베트남 사이의 영유권 분쟁이 고조되고 있는 파라셀 군도 12해리 이내 수역을 통과하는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训练 积累经验。
以确保在争执水域。
미국은 중국의 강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영유권을 무력화하는 작전을 계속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There's only one country that seems to take active steps to rebuff them. But it's international waters, and a lot of nations want to see freedom of navigation.
남중국해는 어족자원은 물론 석유 등 각종 지하자원이 풍부하고 국제 수송로로 전략적 가치가 큽니다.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과 중국의 신경전이 고조되는 가운데 남중국해 갈등까지 겹쳐 양국 간 군사 갈등은 증폭될 전망입니다.
深挖并发扬视察的不懈的战备状态，从难从严与步兵协同训练。近来也进行了战。
YTN 이종수입니다.